여러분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Auto Trends 채널입니다. 오늘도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발전하는 교통기술과 미래 모빌리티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대한민국이 자랑하는 차세대 고속열차 이천이십육 KTX 산천 방탄형 모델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속도, 기술, 안전성, 그리고 가격까지 모든 정보를 담아드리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의 철도 기술은 이미 세계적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케이티엑스는 이천사 년 첫 운행을 시작한 이후 꾸준히 발전해왔고 현재는 세계 최고 수준의 속도와 안정성을 자랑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천이십육 년 형 크 산천은 단순히 고속열차가 아니라 방탄 기능까지 갖춘 완전히 새로운 개념의 열차로 다시 태어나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교통수단을 넘어선 국가 안보와 첨단 기술의 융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KTX 산천 방탄형 모델은 외관부터 강렬합니다. 전통적인 블루와 화이트 컬러를 유지하면서도 전면부는 더욱 날카롭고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유선형 차체 덕분에 시속 삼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의 속도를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으며 기존 모델보다 진동과 소음이 줄어들어 승객들이 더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또한 차체는 특수합금과 방탄 유리로 제작되어 외부 충격이나 공격에도 강한 내구성을 보여줍니다. 이 열차가 방탄 기술을 도입한 가장 큰 이유는 국제적인 위협과 안전 문제 때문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교통 인프라는 테러와 공격의 표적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크 산천은 국가적인 전략 자산으로 보호할 수 있도록 고안된 것입니다. 객차의 창문은 방탄 유리로 되어 있으며 차체 하부 역시 폭발 충격을 최소화할 수 있는 설계가 적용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열차는 군사적 충돌이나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도 승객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보장합니다. 실내 디자인도 한층 고급스럽게 변화했습니다. 좌석은 기존보다 더 넓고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었으며 소음 차단 효과가 뛰어나 마치 프리미엄 항공기를 탄 듯한 느낌을 줍니다. 각 좌석에는 최신형 엔터테인먼트 시스템과 무선 충전 기능, 초고속 와이파이가 제공됩니다. 또한 비즈니스 클래스에는 방음 프라이빗 캡슐이 마련되어 회의나 업무를 보면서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 모든 것은 장거리 이동에서도 피로감 없이 최고의 만족을 주기 위함입니다. 속도 측면에서 이천이십육 KTX 산천은 세계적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최대 속도는 시속 삼백칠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알려져 있으며 실제 운영 속도는 약 삼백삼십 킬로미터 정도로 유지됩니다. 이는 서울에서 부산까지 불과 한 시간 오십 분 만에 도달할 수 있는 속도입니다. 기존 케이티엑스보다 약 이십 분 이상 단축된 시간으로 국내 이동 효율성을 획기적으로 높여줍니다. 특히 수도권과 지방을 오가는 비즈니스 인구나 관광객들에게는 매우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열차에는 에이아이 기반 주행 시스템이 도입되었습니다. 열차는 실시간으로 날씨, 선로 상황, 교통 흐름을 감지하고 자동으로 최적의 속도를 조절합니다. 또한 만약 비상 상황이 발생하면 에이아이가 즉시 대응 프로토콜을 실행해 피해를 최소화합니다. 이러한 첨단 안전 기술 덕분에 운행의 안정성이 크게 향상되었으며 인적 오류를 줄일 수 있습니다.
환경 친화적인 기술 역시 강조할 만합니다. 이천이십육 KTX 산천은 에너지 효율을 높이기 위해 회생제동 시스템을 채택했습니다. 열차가 감속할 때 발생하는 에너지를 다시 전력으로 전환하여 재활용하는 기술입니다. 이로 인해 에너지 소비를 최대 십오 퍼센트까지 절감할 수 있고 탄소 배출량도 크게 줄어듭니다. 대한민국이 지속 가능한 교통 인프라를 추구하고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이제 가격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크 산천 방탄형 모델의 제작 비용은 일반 고속열차보다 훨씬 높습니다. 한 대당 약 육백오십억 원에서 칠백억 원 사이로 알려져 있으며 이는 첨단 방탄 소재와 에이아이 시스템, 차세대 전력 장치가 대거 적용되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국가 안보와 국민 안전을 동시에 지킬 수 있다는 점에서 충분히 투자 가치가 있다고 평가됩니다. 승차권 가격은 기존 케이티엑스보다 약간 인상될 가능성이 있지만 정부는 대중성이 유지되도록 요금을 크게 올리지는 않을 방침입니다. 따라서 국민들도 부담 없이 새로운 열차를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이 열차는 단순히 국내용에 그치지 않고 해외 수출도 고려되고 있습니다. 이미 동남아시아, 중동, 유럽 일부 국가에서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방탄형 고속열차라는 독창적인 콘셉트는 세계적으로도 큰 경쟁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한국은 이미 K방산과 K방역을 통해 세계적인 브랜드 가치를 높였는데 이제 K레일로 이어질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KTX 산천 방탄형 모델은 대한민국 기술력의 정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빠른 속도, 철저한 안전, 첨단 에이아이, 친환경 설계, 그리고 방탄 기능까지 결합된 세계 최초의 열차입니다. 단순히 사람들을 빠르게 이동시키는 도구를 넘어서 국가의 상징적인 교통수단으로 자리 잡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천이십육 KTX 산천 방탄형 열차는 교통의 미래를 한 단계 끌어올린 모델입니다. 앞으로도 Auto Trends 채널은 최신 자동차, 기차, 그리고 미래 모빌리티 소식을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뵐.